제가 김문수 하면 대통령하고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김문수 대통령!
수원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사랑합니다. 청렴하면 영원히 살 것이요, 부패하면 즉시 죽을 것이다. 청렴영생 부패즉사, 여러분 아시죠? 우리 공무원들 다짐다짐해서 그 광교 신도시 대장동보다 열 배 이상 큰 데입니다. 열 배 이상의 광교 신도시를 만들었지만 단 한 사람도 구속된 공무원 없지요? 그리고 공무원 중에 문제가 돼가지고 갑자기 죽어버린 의문사한 공무원 한 사람도 없지요? 김문수도 광교 신도시 개발하고 한 번도 수사받거나 제가 광교 신도시에서 일하다가 뭐 의문이 있다 또는 부정부패 뭐 돈을 받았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? 들어보신 분 있으면 지금이라도 신고하십시오. 제가 즉시 모든 걸 그만두겠습니다. 제 아내가 경기도지사 팔 년을 하는 동안에 아내가 법인카드 썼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어요? 저는 여러분을 겸손하게 깨끗하게 섬기는 경기도지사가 되고자 했습니다. 그것이 바로 우리 경기도민의 명예를 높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
김문수!